일본은 1904년 2월 러일전쟁을 일으키고 1905년 11월 을사늑약을 강제로 체결하는 과정에서 아시아의 강국이 서양 제국주의로부터 아시아를 지킨다는 명분으로 이웃나라를 침략하였습니다. 하지만 안중근은 이토히로부미 저격 후 옥중에서 집필한 동양평화론을 통하여 아시아의 평화를 지키는 유일한 길은 일본이 서양 제국주의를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제국, 일본, 청이 상호간의 자주권을 서로 인정하고 힘을 합하여 서양의 더 큰 힘에 함께 대응하는 것임을 제시하였습니다. 동양평화론의 주요 주장으로는 로마 교황의 중재 아래 대한제국, 일본, 청의 황제가 상호 주권을 존중하고 평화적인 관계를 맺을 것, 일본이 무력으로 점령한 여순을 청에 반환하고 해당 지역에 중립지대를 설치하며 대한제국, 일본, 청의 협력을 위한 국제기구를 만들 것, 대한제국, 일본, 청이 공동으로 출자하여 중앙은행을 설립하고 공용화폐를 사용할 것, 대한제국, 일본, 청이 연합군을 창설하여 서양 제국주의의 침략에 공동으로 맞설 것, 대한제국과 청은 일본의 협력으로 경제개발에 힘쓰고 세 국가가 경제 공동화에 성공하면 인도, 태국, 베트남 등 기타 아시아 지역으로 국제기구 회원국을 확산할 것. 결국 안중근의 이토히로부미 저격은 일본의 침략으로 시작된 전쟁에 대응하여 아시아의 평화를 위하여 이루어진 위국헌신 군인 본분 정신의 희생이었던 것입니다. 당시 하얼빈은 청의 영토이나 러시아에 조차된 지역이었으며 안중근의 국적 역시 일본인이 아닌 대한제국인이었기에 일본의 재판부는 재판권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토히로부미 저격 후 3개월 뒤인 1910년 2월 14일 일본의 재판부는 안중근에게 사형을 선고하였습니다. 안중근은 동양 평화론의 완성을 위해 형 집행의 연기를 요청하였으나 불법 재판 후 불과 한 달 뒤인 1910년 3월 26일 일본은 안중근의 형을 집행하였습니다. 결국 동양 평화론은 다음 문구를 마지막으로 미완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자연의 형세를 돌아보지 않고 같은 인종 이웃나라를 해치는 자는 마침내 포악한 군주의 환난을 기필코 면하지 못할 것이다.